아니구나, 이거 B2구나. 잠겨있어, 그 와중에 여긴. C1이다, C1. 와, 집에 아무것도 없어.
여김.
지금부터 표지판에 적힌 하나는 여주 이름입니다.
하나! 책을 정말 많지만 오늘은 다른 사람들이 귀중한 책을 보고 싶어. 헌책 수거함. 읽지 않거나 필요 없는 책을 기증해주세요. 효과 시간이 멈춘 저자? 대가 이거 내가 읽을게. 아 뭐야, 5개씩이구나.
어, 여기,
이거 2개 봐, 준스.
어, 대가 보상.
시간이 멈춘 저자부터 읽는다, 내가. 시간이 멈춘 세상. 현대인들은 시간이 멈춘 세상을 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을 씻고 학교, 유치원, 회사를 가거나 집에서 시간을 보낸다. 이것이 1년 길게 하는 50년. 가까이 반복되곤
야, 미친놈! 아!
1년 길게는 50년. 가까이 반복되곤 한다.
소리를
과연 우리는 흐르는 시간 속에서 아니 속에서 살고 있는 것 아닐까? 있는 것일까?
아니,
아니면은 멈춘 시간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일까? 과연 멈춘 세상.
뱅크야, 너, 뱅크야. 너 이거 노래 하나 하지, 뭐, 음성 꺼라. 어, 됐어. 고마워. 감사.
아마 우리 세상은 조금은 다를 것이다. 시간이 흐르지 않으니 물도 흐르지 않을 것이다. 조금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도 특별한 동물도 있을 수 있다. 그 세상 사람들은 만약 그런 세상이 존재한다면 이라는 주제로 이 이야기를 써내려 갈 것이다. 우선 이 책의 세계관은 시간이 다 멈추고 색이 사라진 세상이다. Resource pack이랑 똑같네. Resource pack 이 세상. 이거 좀 집중해야 될 듯.
알 수가 없던 외로운 마음이 너를 좀
응, 응.
걔 인간 소리끔.
기억해라면.
괜찮아. 입 가면 괜찮아.
아, 근데 내가 시끄러워. 다시 말하자면 다양한 색이 존재할수록 세계는 아름다워지고 흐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색이 사라진 세상을 멈춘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주인공은 두 명으로 한다. 한 마을에서 평범하게 살아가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소녀와 소년의 이야기. 갑자기 색이 사라진 시간을 멈춘 세상 그 속에서 소녀는 2년의 시간을 보내게 된다. 뒷장이 찢겨 있다.
이 책에 왜 내 이야기가 있는 거지? 뭐야 대체? 그럼 우리가 책 속 주인공인가? 이 작가가 의도한 대로 살아가는 거야? 뒷 내용은 대체 뭐지? 대체 뭐냐고, 뭐냐고! 제발 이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단 말이야, 제발. 이 작가의 집을 방문해보자.
어,
어쩌면 무언가 해답이 있을 수도 있어. 아무도 찢어진 뒷 내용이 있을 수도?
그러니까 다녀온 후잖아. 다녀온 후. 마을회관에 다녀온 후니까.
가봐도 된다는 소린가?
우린 한번 다녀왔는데 열쇠가 안 열려 있으니까.
몰라, 그걸로 되겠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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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최대한 이거 안에 있는 거 뭔지만.
열쇠 보관소, 열쇠 보관소. 한 명 한 명 밖에 있어야 돼.
야, 맞네. 아니야, 여기 안에 버튼 있어. 야, 맞네. 야, 이거 두 번째 상자 열어봐봐. 다녀온 후 맞잖아. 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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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마을회관 가.
우리 그렇다. 우리는 국어 능력이 딸렸다.
뭐지?
어.
열렸다. 잠기는 거 아니지?
뭔 소리야, 쟤가. 아니, 아니거든?
얘 아, 아니구나.
아니, 쟤가 애초에 그거잖아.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준수, 여기 CCTV 데이터 있어. 아, 뭘 숨겨놨다?
이거 해볼까?
해봐, 해봐. 아니, 양털 다 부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박준수!
야, 내가 왜 박준수야, 내가 왜?
몰라.
어, 오,
오, 나왔다! 한준의 집 열쇠!
어. 어머, 집, 괭이가 부서졌어.
한준의 집 열쇠! 한준의 집으로 가자. B2거든? 어, 여기야.
한준호의 집이
나 갇혔어! 아니, 아니, 준수 들어오지 마! 어, 들어오지 마.
망했으면은 뭐.
어? 양털 위에 설치가 가능해. 어? 나 이거 추리 서버. 준수, 준수 문 열어봐.
응.
준수가 들어가서 가봐. 준수가 들어가서 봐봐.
백이다.
내 추리가 틀렸어, 준스!
눌러봐.
준스, 내 추리가 틀렸어.
너 맨날 튀어.
몰라.
맨날.
나 추리에 소질 없다고!
이거 아이템. 띠도띵. 이거 중요한 아이템 사라지면은 가는 데 있어.
어디?
저거 먼저 가는 거야. 그거 가지 마. 그거 가지 마. 거기 가지 마.
어, 쉣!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표지판 안 봤어. 표지판 보였지만, 글씨를 안 봤어. 다행이야.
어, 나와.
주미트 이런 공간이.
원. 여태까지 있던 일을 설명한다. 딱.
여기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준스 생각도 그렇지 않아? 이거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준스 그거? 가위야?
그거 오브젝트 저장소 같은 데에서 얻은 거.
어. 버튼 설치해, 준스. 어?